예, 선택보다 주신 것이 더 좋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요한복음 십칠 장을 이제 별명을 붙이기를 이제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의 장 뭐 이렇게 말하듯이 어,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대제사장으로서 기도하신 내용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본인이 기도하셨지만 우리도 예수님 따라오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아이덴티티가 뭐예요? 내가 누구냐? 그럴 때 제사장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은 하나님과 백성 사이에서 이렇게 중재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사명자라는 것입니다. 일반 백성과 제사장의 차이점이 뭐냐? 사명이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이 제사장의 기도는 우리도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 그것도 맞는 얘기고, 이 기도의 내용을 보면 우리가 무슨 일을 해야 될지 하는 역할에 대한 것들도 담겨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 기도하셨던 내용은 많지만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신지는 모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의 기도를 가장 완벽하게 다 담은 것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나오는 제사장의 기도라는 것입니다. 굉장히 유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제사장으로 살아가잖아요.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첫째는 나 자신을 위한 기도로 살아가야 되고, 그것은 뭐라 그랬죠? 내게 주신 사명이, 내게 주신 영광이 십자가인데 십자가를 계속 지을 수 있도록, 중도 하차하지 않고 계속 지을 수 있도록, 짓고 나, 지고 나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십시오. 이게 기도가 돼야 되고, 또 하나는 내게 주신 권세들 있지 않습니까? 모든 권세를 이 십자가 지는 일에 집중하게 해 주십시오. 이게 나를 위한 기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영광이 무엇입니까? 십자가 지는 게 영광이고, 우리에게 사명이 뭡니까? 십자가 지는 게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는 제자들을 위한 기도인데, 그게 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나오는데 오늘 반반씩 나눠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자들을 위한 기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제자들은 내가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은 내게 주신 사람들 그랬죠. 여러분, 선택을 한다는 게 좋은 것 같이 보이지만 선택이 오히려 우리를 약화시킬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지긋지긋한 원수가 자아잖아요. 그러니까 선택을 누가 하죠? 내가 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선택한다 그러니까 자꾸 자아가 강화되면서 교만에 빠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선택 우리 잘 못해요. 그래서 에릭 프롬의 자유로부터의 도피라는 책이 있죠. 그 바이마르 공화국 이후에 독일 사람들에게 막 자유를 줬어요. 선택을 마음대로 하라고. 그랬더니 사람들이 선택을 지겨워하더라는 거예요. 선택이 피곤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모든 선택권을 히틀러에게 다 맡겨버리는 거예요. 알아서 하시오. 그래서 독재 국가가 되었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선택 못한다는 것입니다. 누구의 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럴 바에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의 종이 되는 게 훨씬 더 낫겠죠. 선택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뭐 강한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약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이게 더 심한 것 같아요. 선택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알아서 해주세요. 이게 참 무서운 얘기인데 이제 그렇게 접근할 때가 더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전천후란 말이 있죠. 그리고 어떤 상황이 되든 간에 무엇을 하든지 다 가능해지는 것, 그게 강력해지는 거 아닙니까? 어떤 사람을 주던 어떤 환경을 주던 전천후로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선택과는 반대 방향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강하게 만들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선택 얘기 안 하잖아요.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 보니까 비천에 처할 수도 있고 풍부에 처할 수도 있다. 또 배부름과 배고픔, 풍부와 궁핍, 그 처한 데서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그러니까 나는 선택 안 한다는 거죠. 하나님이 주신다 그러면 비천을 주시든지 풍부를 주시든지 좋다라는 거예요. 뭐 배고픔을 주든지 배부름을 주든지 좋다라는 거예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나는 전천후 인생이야. 그 얘기죠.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도 뭐 그런 적이 있었어요. 이렇게 진들 나눠놓고 진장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 한두 명 정도는 선택해서 데려가라고. 그런데 처음에는 막 혈안이 돼가지고 자기하고 뜻이 맞는 사람들 데려가려고 이렇게 힘쓰다가 지난번 텀에 징계편 하라 그랬더니 이게 다 싫대요. 그것도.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사람, 그래서 뭐 이렇게 사다리에서 했는지 뭐 짝짓기 했는지 하여튼 이렇게 무작위로 해가지고 데려간 사람들은 훨씬 더 좋아하더라고요. 인위적인 게 들어가지 않았거든요. 지금 네 개진은요, 아무런 그 인위적인 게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냥 뽑기 한 거예요. 그런데도 훨씬 더 풍성하죠. 왜냐하면 어려운 사람이 오면은 하나님께서 돌보라고 보내주신 사람이고, 또 뜻이 맞는 사람이 오면 하나님께서 같이 동역하라고 보내주셨구나. 그래서 그거를 받아들이게 되니까 훨씬 더 강력한 사람이 되더라는 것입니다. 여기 제자들 얘기인데, 제자는 그래서 사명이자, 우리가 양육시켜야 될 사명이자 또 동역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과도 동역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 이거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종과 동역하겠다. 하나님이 주신 백성을 양육시키겠다. 이게 제자의 문제에 있어서 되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제자를 처음 뽑을 때는요, 수준이 미숙합니다. 그래서 미숙하고 무지하고 실수투성이고 허점투성이고, 그 이사야서 오십삼 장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 이 땅에 오실 때 표현하고 똑같죠. 연, 연한 순같이. 그래서 우리가 동역자를 만나고 이렇게 제자 대상들을 만나게 되면 왜 이렇게 철이 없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없는 제자와 동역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우리 교회에서도 보면은 왜 이렇게 미숙할까? 왜 이렇게 철이 없을까? 여러분, 남편도 철없는 남편같이 보이고 아내도 철없는 아내같이 보일 때가 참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 교회 오면 더 그래요. 이렇게 왜 이렇게 철들이 없지? 그러면 그걸 내쳐버리고 다른 뜻에 맞는 사람과 함께 동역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렇게 불러주신 사람들이거든요. 주신 사람들은 이게 동역자라는 거예요. 이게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과 함께 일들을 이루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세상에서는 뭐 그런 얘기도 있다 그러대요. 직장 가보면은 언제나 또라이가 있대요. 그래서 또라이 불변의 법칙.
저것만 없으면 되겠다. 그러면 또 다른 또라이가 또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공감하시죠? 교회에서도 보면은 또라이 일, 또라이 이, 또라이 삼 계속 있습니다. 그죠? 어, 저 사람이 성숙해서 변화가 되잖아요. 성숙한 사람이 되면 또 다른 또라이가 오는 거예요. 또라이라고 말할 수 없죠. 그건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오는 거죠. 그런 사람이 변화돼도 되고 변화 안 되면 사명이죠. 그거 데리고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일전에 밀알 세계 이야기를 했죠. 그 장애인 잡지인데 거기 어디 신실하신 남, 남자와 여자분이 선교사 지망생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근데 선교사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이를 낳는데 세 명을 스트레이트로 낳는데 삼 년 터울로 어, 다 장애인이에요. 그러니까 십 년 지나고 난 다음에 거울을 봤더니 자기 인생이 아득하더라는 거예요. 그죠? 여자분이 어, 너무 팍 늙은 것 같고 한 게 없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충성을 다했는데 어떻게 세 명의 아이가 다 장애인입니까? 그때 기도 중에 하나님의 응답이라 그랬죠. 내가 이 연약한 아이를 어느 가정에 맡길까 이렇게 살펴봤는데 너희 부부만큼 신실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충성스러운 사람이 없었, 없었기 때문에 내 자녀를 너희에게 맡긴다고. 그때 이분들이 변화가 된 거죠. 그죠? 이 자녀가 사명이구나. 이 자녀를 양육하는 것이 내게 주신 사람이구나. 거기서부터 깨닫게 돼가지고 이분들 지금 사역 엄청 잘해요. 왜냐하면 자녀들 양육에서부터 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풍성하게 품었기 때문에 무슨 일이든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자녀, 자녀를 우리가 선택할 수 있습니까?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사람들이잖아요. 만약에 자녀를 선택한다 그러면 이렇게 선택 안 했을 가능성도 클 거예요. 자녀는 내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강한 자녀도 있지만 약한 자녀도 있잖아요. 자녀를 포기하는 부모 있습니까? 약해도 부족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품고 나가잖아요. 우리 교회 동역자들도 제자들도 이 자녀와 똑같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냥 강하고 자랑스러운 자녀도 있고 약하고 돌봐야 될 자녀도 있고 그거 다 품고 나가게 될 때 그게 교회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변에 어떤 사람을 보내주시든 간에 그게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는 거 믿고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뭐 그런 우화인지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어떤 사람이 너무 자기 인생에 십자가가 많아가지고 하나님께 하소연했다 그러죠. 저 옆에 있는 사람들 보니까 다 유복하게 저렇게 행복하게 잘 사는 것 같이 보이는데 왜 내 인생만 이렇게 짐이 많고 십자가가 큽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영적으로 보여줬다 그러죠. 그 사람들 숨어져, 숨겨져 있는 십자가 고난들을 다 보여주더라는 거예요. 겉으로 볼 때는 멀쩡해 보이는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아픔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은혜 받고 난 다음에 자기 약점들 토로하고 나면 사람들이 깜짝 놀라요. 아, 그런 문제가 있었어요? 나는 뭐 잘 나가는 분들인 줄 알았는데 정말 십자가가 크군요. 그러니까 각자의 십자가를 다 내놓고 난 다음에 어, 예수님이 고르라 그랬대요.
너 A라는 사람과 고를래? B라는 사람과 고를래? 어, 못하겠다고 못하겠다고. 결국은 자기 십자가 다시 지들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메시지가 뭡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일들, 내게 주신 사명, 내게 주신 사람들이 제일 지기 쉬운 십자가고요. 또 제일 가벼운 십자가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체질을 아십니다. 내게 감당할 수 있는 십자가 주는 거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십자가를 날마다 지고 우리 주를 따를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제자들 놓고 기도할 때 중요한 거는 제자는 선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이걸 꼭 붙들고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을 잘 붙들고 성숙시켜 나갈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 제자 훈련의 핵심이 뭐냐는 거예요. 일단 제자들은 내가 선택하는 거 아니에요. 주신 분들이 다 내 하나님께서 제자로 보내주신 사람이다. 그럼 제자 훈련의 핵심은 하나님과 튜닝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조율하는 거라고. 조율. 제가 피아노 비유를 들었죠. 이 비유를 계속 들면 좋을 것 같아요. 피아노 백 대가 있는데 백 대를 조율하는 방법은 서로 옆에 거 맞추면 안 되죠. 한 대를 기준으로 백 대를 조율해야 전체 음이 맞게 되겠죠. 이 한 대가 무엇입니까? 이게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 훈련이라는 게 뭐냐? 제자들이 하나님과 튜닝하는 과정이에요. 하나님과 이렇게 조율하는 과정이 제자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제자 훈련할 때 최고의 장애물이 뭘까요? 그게 나예요, 나. 하나님과 튜닝해야 되는데 자꾸만 내가 들어가가지고 나하고 튜닝을 하려고 그래요. 나하고 비슷하게 맞추려고. 나하고 맞는 사람 만들려고. 그래서 이 죽일 놈의 자아가 문제라니까요. 그래서 자아가 너무 강한 사람들, 너무 개성이 강한 사람들은 제자 훈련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제자 만들어 버린다니까요. 하나님과 튜닝해야 되는데 나도 나 자신을 죽여서 하나님과 튜닝해야 되고 우리 모든 제자들도 하나님과 튜닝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확신이 강하고 너무 뭐 자기 사상이 있고 뭐 이런 사람들은 그 이상한 그런 사람이 이단 되는 거예요. 자기 제자 만드니까 이단 되는 거지. 자기도 하나님과 튜닝해야 될 뿐만 아니라 제자들도 하나님과 튜닝하게 만드는 것, 그게 제자 훈련의 핵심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 보십시오. 본, 본문 뭐예요? 아버지와 내가 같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예수님도 하나님과 튜닝하잖아요. 그러니까 너희들도 하나님과 튜닝하기를 원한다. 내가 아버지 안에, 아버지가 내 안에. 그게 뭐예요? 튜닝됐다는 얘기죠. 조율. 일치됐다는 거 아니에요? 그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과 튜닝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겠어요? 하나님 말씀이죠. 내 뜻을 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계속 공급하는 겁니다. 팔 절을 보시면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며 그들은 이것을 받고 내가 아버지께서 나온 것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다 공통점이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조율한다. 한 분 하나님과 튜닝한다. 그런 거죠.
가끔마다 이렇게 하나님의 사역을 하면서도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난 자존심 때문에 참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그 자존심이 있다라는 게 뭐예요? 그거는 지킬 게 아닙니다. 자존심은. 자존심이라는 게 나라는 거 아니에요. 자, 에고라는 거 아니에요. 이건 불필요한 자존심 때문에 하나님의 제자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오히려 지킬 게 아니라 죽여버려야 된다니까요. 자존심으로 쌓이는 것은 모두 다 썩을 것들입니다. 다 썩을 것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너무 자아가 강하고 개성이 강하고 그렇게 감정이 강하고 자, 이 자존심이 강하면 그게 너무너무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어, 사랑과 집착이라는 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사랑은 뭐겠어요? 그가 잘 되는 거죠. 집착은 뭐예요? 내가 잘 되는 거예요. 나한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이 분명히 보면 집착인데 자기는 사랑이라고 착각을 해요. 우리 자녀들도 그럴 수 있죠. 자녀에 대해서 사랑한대요. 근데 보면 부모의 집착인데 내가 원하는 내 아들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튜닝하는 거예요? 나하고 튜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녀를 괴물로 만들어 버리죠. 괴물로 만들어서 비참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고, 괴물되거나 불행하거나. 자녀가 제자라는 거 아시죠? 하나님께 내게 맡겨주신 자녀. 그걸 하나님과 튜닝해야죠. 그래서 하나님과 튜닝하게 만드는 걸 사랑이라 그래요. 하나님과 이렇게 맞춰가는 거를. 나, 내 뜻대로 맞추려고 그러는 것을 집착이라 그래요. 그 사랑 아닙니다. 자녀 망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의 특징은 자아가 강하기 때문에 자기 감정이 중심입니다. 그래서 감정주의자들이 너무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쁠 때는 열심히 하고 기쁘지 않을 때는 안 하고, 그러면 아직 멀었다 그러는 이유가 뭐냐면 그 이, 이놈의 죽일 놈의 자아예요. 자아가 안 죽은 거예요. 그게. 튜닝은 하나님과 하는 거지 내가 나와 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거 또 다른 개념으로 얘기할 때 선한 목자와 삯꾼으로 얘기할 수 있죠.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죠. 그죠? 양들을 위해. 양들을 위한다는 게 뭐예요? 그들의 생명이죠. 생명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연결돼야죠. 삯꾼은 자기 이익입니다. 자기 이익이 없다 그러면 도망치고 이익이 있다 그러면 뭐 나서고. 똑같은 얘기죠. 이 죽일 놈의 자아예요. 그래서 제자 훈련을 하는 사람들, 특별히 기도하는 제자들 놓고 기도하는 사람에게 있어서 꼭 필요한 건 뭐냐 하면 나는 죽어야 되고 예수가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튜닝은 예수님과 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는 거예요. 나랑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제자 훈련의 최종 승리는 뭐냐면 내가 제자 훈련을 시켰던 사람이 내가 없더라도 이렇게 건강하게 설 수 있는 거죠. 어떻게 하면 설, 하면 되죠? 아니, 조율을 할 때 한 대 피아노, 하나님이란 피아노에 조율을 했기 때문에 나도 거기 맞춘 거 아니에요. 그럼 내가 사라진다고 해서 이 사람들이 흔들릴 리가 없죠. 그래서 십일 절에는 뭐가 나오냐면 보존과 하나됨, 이걸 말하고 있습니다. 어, 십일 절 보십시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만 천국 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도 언젠가는 그들에게서 벗어나야 될 거 아니에요. 제자 훈련하는 제자들에게 벗어나게 될 때 오직 하나님 한 분만 놓고 튜닝하게 된다 그러면, 그러면 사라진다 할지라도, 우리가 사라진다 할지라도 그들이 보존이 돼요. 왜 보존이 되냐? 하나님께 능력 받으니까 보존 되겠지요. 그래서 살아남는 거예요. 우리가 같이 예배 드리면서, 예배 드리면은 하나가 된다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 되면서 하나님과 연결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른 분들이 와가지고 같이 예배 드린다 할지라도 그게 유지가 되겠지요. 보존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는 어떻게 하죠? 예배를 깰라 그러고 이런 그 이런 방식들 있죠. 하나님과 이렇게 조율하는 방식들을 파괴시키려는 쪽으로 많이 나아갑니다. 그럼 그게 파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힘을 잃어버리죠. 그리고 하나됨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됨. 이스라엘이 육십만이나 되는 장정이 하나됨을 유지했던 비결이 예배에 있다 그랬잖아요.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육십만이 하나같이 돼버리고요. 육십만이 가벼워져요. 육십만이 일사불란하게 뛴다고요. 근데 예배가 없이 마귀는 우리를 분열시키거든요. 분열의 영이 역사하게 되면 부부도 하나가 안 돼요. 둘도 하나가 안 돼가지고 무거워지고 단 십 킬로미터도 전진을 못하는 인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모든 내용들이 뭐예요? 제자훈련의 핵심은 뭐냐? 아버지 하나님과 튜닝하는 거다. 조율하는 거다. 그것을 위해서 뭐 여기 방법들이 나오잖아요. 예배드려야 되고 말씀 공급해야 되고, 그리고 그들이 내가 없더라도 보존되는 방법이 아버지께만 연결되면 되는 거고, 그리고 제자들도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 제자들이 힘을 합쳐야 강력할 거 아닙니까? 그들이 하나 되게 만드는 비결이 어디 있느냐? 아버지 하나님께 튜닝하게 될 때 하나됨을 누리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모든 것들, 이 거룩한 유익을 다 깨버리는 게 뭐냐면 죄가 들어오면 깨지는 거예요. 죄는 뭐예요? 자아입니다. 자아. 하나님 대신에 내가 하나님 자리에 들어가는 게 죄예요. 그래서 나를 중심으로 튜닝하자 이렇게 되면은 왜 너를 중심으로 튜닝하냐? 나를 중심으로 튜닝해야지. 그래서 분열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사분의 일이 돼버려서 교회가 힘을 잃어버리고 보존도 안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도 잃어버리고 다 깨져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훈련의 핵심. 우리는 한국에서는 제자훈련 그러면 모여가지고 뭐 성경 공부하는 거 뭐 이런 걸 제자훈련이라고 생각하는데, 제자훈련의 핵심 중에 핵심은요, 예배입니다. 예배. 제자훈련은 예배예요. 예배를 통해서 전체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 제자훈련 마지막에 뭐였어요? 오순절에 다 모여서 예배 드린 것이. 백이십 문도가 모여서 예배 드린 거잖아요. 그때 하나가 되었고 거기에 성령이 임재하게 되었고 그들이 흩어졌을 때 놀라운 사역의 역사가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정리하면은 이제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제자는 선택하는 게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 제자입니다. 이게 사명이고 이 사람들을 동역자까지 만드는 것이, 그래서 같이 힘, 힘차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선택이라는 개념이 없어지고 주신 모든 사람을 다 품게 해 주십시오. 이게 제자예요. 그리고 그 품은 제자들, 하나님께 내게 주신 제자들 어떻게 양육을 하고 어떻게 성장을 시켜야 되느냐? 하나님과 조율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조율하기 위해서 예배가 필요하고 말씀이 필요하고 그 다음 또 뭐가 필요하겠어요? 뭐 같이 기도함이 필요하고. 그래서 내가 사라지더라도 하나님과 조율됐기 때문에 보존이 가능하고 하나됨이 가능합니다. 이게 교회입니다. 여러분들 제자, 제자들을 이렇게 잘 양육시킬 수 있는, 십자가 중심으로 양육시킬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천 번을 불러도 찬양하겠습니다. 천 번을 불러봐도.